안녕하세요. 유니쌤이에요. 오늘 같이 해볼 동작은 땅 짚고 헤엄치기, swimming이라는 동작이에요. 위의 동작은 슈퍼맨이라고도 불리고요. 아래에 있는 동작이 우리가 할 swimming입니다. 바닥에서 헤엄치는 느낌으로 기구를 사용하지 않아서 집에서도 쉽게 하실 수 있어요. 오늘 운동은 엎드려서 하는 동작이에요. 목이나 허리 디스크가 있는 분은 이 운동을 구경만 해주시고요. 조금 참아주세요. 자, 그 전에 준비 좀 할게요. 이 운동은 날개뼈를 잘 잡아야 하거든요. 엎드리기 전에 양팔을 들고 만세를 해볼까요? 으쓱으쓱 하면서 화살표 쪽에 있는 광배근을 잘 사용하는지 확인할 거예요. 팔을 들 때는 자연스럽게 만세 해주시고요. 내릴 때는 날개뼈를 끌어내리는 기분으로 겨드랑이 뒤쪽에 있는 광배근에 힘을 줄게요. 으쓱의 반대로 목이 길어지는 느낌을 받으시면 돼요. 충분히 연습이 됐다면 이제 시작할게요. 방금 한 동작 그대로 엎드려서 똑같이 해볼게요. 손바닥으로 바닥을 쓸어주면 되니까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. 오늘 운동은 이 힘이 꼭 필요해요. 집중 못하면 다칠 수도 있거든요. 광배근에 집중이 되면 그 상태 그대로 양팔을 들어볼게요. 슝! 몸통은 그대로 팔만 들기. 어깨 근육만 사용하는 이 동작 생각보다 힘들어요. 팔을 제외한 다른 부위는 다 고정되어 있죠? 상체가 들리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. 이번엔 다리만 들어볼까요? 상체를 고정하고 엉덩이 힘만으로 다리를 들어 올릴 거예요. 허리가 젖혀지지 않으려면 역시나 코어에 힘 꽉 주고 계셔야 해요. 긴장을 유지하고 팔다리를 같이 들어볼게요. 많이 올라가지 않아도 코어를 꽉 잡고 어깨와 엉덩이 힘만으로 동작을 하니 운동은 확실하죠? 이 동작이 슈퍼맨이에요. 오늘의 포인트 동작. swimming은 팔다리를 엇갈려 들어주는 거예요. 오른팔과 왼발, 왼팔과 오른발 이렇게요. 땅 짚고 헤엄치기 잘하죠? 하나, 둘, 하나, 둘. 빠르게도 할 수 있고요. 느릿느릿 천천히도 할 수 있어요. 물론 코어가 꽉 잡혔다는 가정하에 말이죠. 엄청 집중해야 돼요. 어깨와 엉덩이 힘을 줄 때는 천천히, 코어의 중심을 잡을 때는 운동 빠르게. 집중만 잘하면 어떤 속도로도 가능해요.
이제 잘못된 동작을 볼게요. 먼저 팔을 들 때는 상체가 들리지 않아요. 어깨 근육의 힘으로 팔을 들어야 하는데 허리로 상체를 들어버리면 정확한 운동이 되지 않습니다. 다리를 들 때도 마찬가지예요. 특히나 다리를 들 때는 허리를 잘못 쓰면 다치기 쉬워요. 하다 보니 장난을 좀 쳤네요. 엄청 웃었던 것 같아요. 다시 비교해서 보면요. 엉덩이 힘으로 드는 위의 동작과 허리 반동으로 젖히는 아래쪽 동작은 그냥 봐도 완전히 달라요. 팔다리를 같이 들 때도 몸통은 흔들리지 않아요. 코어를 벌려놓고 상하체를 이렇게 함부로 들면 다음날 허리와 목 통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. 고개까지 젖혀지는 거 보이시죠? 이거 엄청 아파요. 이러지 마세요. swimming 동작도 마찬가지겠죠? 고요하게 팔다리만 교차로 들어주세요. 저는 또 신나서 장난쳤네요. 이러지 마세요. swimming 동작만 다시 볼게요. 다시 봐도 몸통은 흔들리지 않아요. 어깨의 힘으로 팔을, 그리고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교차하며 들어주세요. 몸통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잘 보이지 않아도 배꼽이 쏙 들어가게 코어에 힘주고 버텨주셔야 해요. 뒷근육만 전부 써서 척추를 풀어주면서 마무리할게요. 쭉 고양이처럼 어깨를 풀어주고 척추뼈도 하나씩 쌓으면서 앉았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 끝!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.